자, 향가의 마지막 시간 아홉 번째 찬기파랑가. 찬기파랑가, 기파랑이 누구야? 기파랑이라는 화랑, 유명한 화랑. 이 기파랑을 예찬하는 노래, 찬양하는 노래. 자, 기파랑을 예찬한대. 그러면 제목만 봐도 알 수 있겠다. 대상에 대한 화자의 태도가 동일한 것은 이라면 어떤 태도? 예찬, 예찬적 태도. 자, 들어가기 전에 어, 이거는 왜 두 개야? 양주동 해독도 있고 이 작품은 김한진 해독도 있고 모든 작품이 다 똑같아. 사실은 향찰, 향가라는 게 향찰로 표기한 거잖아. 이야기했듯이 향가는 향찰로 표기하다 보니까 해석도 조금씩은 달라. 읽는 것도 힘들고. 김한진, 양주동 음, 두 분이 향찰, 향가의 어떤 대가셔. 근데도 해석이 이렇게 조금씩은 다르잖아. 그러니까 너무나 정확하게 할 필요는 없다는 거. 자, 일단 우리는 이비에스를 기준으로 해석할 수밖에 없는 거야. 얘를 먼저 한번 볼까? 자, 지금 이런 해제라든가 이런 것들은 선생님이 넣은 건 다 이비에스 기준이다. 자, 이 작품은 신라 경덕왕 때 승려 충담사가 화랑인 기파랑을, 승려 충담사가 기파랑을 찬양, 예찬, 찬양하며 지은 십구 채 향가야. 자, 달, 물가, 숲풀, 잣나무 등의 자연물을 통해서 기파랑의 모습, 인품을 예찬하는 거야. 전통적으로 광명과 염원을 상징하는 달을 통해서 기파랑에 대한 그리움을 부각시키고 잣나무, 고결하고 강직한 기파랑의 인품을 부각하는 소재로 활용한 거야. 자, 시련, 역경을 상징하는 눈, 시련, 역경, 눈과의 대비를 통해서 기파랑이 역경에 굴하지 않는 강직한 인물이야 라는 걸 예찬하는 거지. 한마디로 이 작품은 기파랑을 예찬, 찬, 기파랑, 기파랑을 예찬, 그리고 그를 따르고자 하는 마음을 노래한 거야. 음, 우리는 일단 양주동 해독 먼저 가보자. 자, 이 작품은 창기, 음, 대부분의 향가는 십구 채 향가는 사, 사, 이, 네 줄, 네 줄, 두 줄로 끊기는데 이 작품, 이 찬기파랑가는 조금씩 다르네. 한번 보자. 열치며 나타난 다리, 구름을 우리는 지금 양주동 해독을 먼저 볼 거야. 헷갈리면 여기 현대어 풀이를 보는 게 좋아.
구름을 열어 젖히며 나타난 달이. 근데 있잖아, 해석이 조금 애매해도 제일 중요한 건 하나야. 이 자연물. 자연물 색깔 왕별이야. 지금 동그라미 한 거. 이게 다 기파랑을 예찬하기 위해 빌려온 자연물들이야. 별표. 기파랑을 예찬하는 거야. 다 기파랑과 관련 있는 거야. 미리 이야기할까? 화반. 화랑도의 짱, 화랑의 우두머리. 누구? 기파랑. 같은 거니까 묶어버릴게. 화랑도의 짱, 기파랑. 지금 동그라미 친 애들은 다 기파랑, 기파랑을 예찬하기 위해서 빌려온 아이들. 이거 미리 가자. 서리, 별표, 색깔 별표. 얘는 잣가지랑 반대화살표야. 자, 이제 보자. 열어 젖히며, 구름을 열어 젖히며 나타난 달, 흰 구름을 따라 떠가는 것 아니냐. 화자가 달에게 물었어. 음, 양주동 해독은 대화의 방식이라고 해석을 했어. 대화. 양주동 해독은 대화체로 봤고, 김한진 해독은 독백으로 봤어. 웃기지? 김한진 해독은 독백으로 봤어. 똑같은 작품인데 이렇게 해석이 달라. 독백 형식. 음, 구름을 열어 젖히며 나타난 달이 흰 구름 따라 떠가는 것 아니냐. 달이 기파랑의 고결한 인품을 따르는 거 아니냐. 새파란 냇물. 달이라는 건 달, 달은 광명이야. 염원이든 영원이든 하여간 우러름의 대상이라고. 우러름의 대상이야. 천성의 존재잖아. 우러러 볼 수밖에 없잖아. 달은. 달, 다 기파랑 비유하는 거다. 새파란 냇물. 냇물은 맑고 깨끗하잖아. 맑고 깨끗한 기파랑의 모습이야. 기랑의 모습이 있구나. 이로부터 냇가 조약돌. 조약돌. 조약돌은 둥글둥글하잖아. 조약돌. 조약돌, 냇물, 달, 냇물. 자, 냇물은 맑고 깨끗하고 조약돌은 둥글둥글하고 단단하고 기파랑의 원만한 성품, 강직한 성품 다 좋은 말이야. 낭이, 낭이 누구야? 기파랑. 지니시던 마음의 끝을. 어, 여기도 별표.
색깔 별표. 마음의 끝을 따르고자 합니다. 마음의 끝을, 기파랑의 그런 마음의 끝을 따르고자 합니다. 기파랑, 음, 기파랑의 뜻을 따르겠다고. 별표. 달이 화자에게, 여기까지는 달이 이제 화자에게 말한 거야. 아까 여기 세 줄은 화자가 달에게, 화자가 달에게 질문했어. 그랬더니 밑에 다섯 줄은 달이 화자에게 대답했어. 마지막 두 줄, 아으, 십구 채 향가. 십구 채 향가 특징, 감탄사. 감탄사 나왔고, 감탄사. 아으, 잣까지, 잣까지 고결한, 강직한 그런 존재를 이야기하는 거야. 높아서. 서리, 서리는 부정적이야. 서리, 눈 이런 건 다 부정이야. 시련이든 유혹이든 나쁜 거 다. 모르는 화반이요, 기파랑이요, 예찬하네. 화랑도의 짱이요, 우두머리요. 화자의 독백. 자, 지금 양주동 해독은 이렇게 대화의 방식을 통해서 어, 달과의 어떤 문답, 질문하고 대답하는 형식으로 바라본 거야. 그 다음에 같은 찬기파랑가인데 김한진 이 연구가는 어떻게 해석을 했는지 보자. 흐느끼며, 느껴곰, 흐느끼며, 바라보매. 지금 흐느껴, 대상의 부재로 인해서 기파랑이 죽었으니까 대상의 부재로 인해서 흐느끼며 바라보매 이슬 밝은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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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찬가지야. 달, 기파랑의 광명, 염원 다 같은 거야. 기파랑 예찬하기 위한 거야. 지금 그리워하고 있는 거야. 위에도 마찬가지고 흐느끼며 바라보매 이슬 밝힌 달이 기파랑에 대한 그리움을 부각시키는 거지. 흰 구름 따라 떠간 언저리에 물이 모래 가른 물가에 모래 가른 물가에 기랑의 모습과 같은 수풀, 수풀이여. 수풀이여. 음, 화자는 지금 수풀을 보고 기파랑의 모습인 줄 착각했나 봐. 자, 이제 여기까지는 우리가 여기까지는 기파랑의 부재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고 그리워하고 있어. 그 다음에 이로 나릿 제벽개, 이로, 이로라는 냇가, 냇가 자갈 벌에서 낭이요, 기파랑 낭이 지니시던, 여기도 색깔 별표.
마음의 끝을, 아까랑 똑같네. 양주동 해독이다. 여기는 비슷하네. 마음의 끝을, 마음의 끝을 따르고 있노라. 마음의 끝, 화자가 살아가면서 도달하고자 하는 지향점, 담고자 하는 거. 기파랑의 마음의 뜻을, 기파랑의 뜻을 따르겠대. 따르고 있노라. 기파랑의 인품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이 드러나지. 그 다음에 마지막 두 줄. 아, 감탄사 똑같이 나왔고, 잣까지. 자, 여기도 다 별표야. 여기도 음, 다 별표 했구나. 자, 여기 다시 한번. 달, 마찬가지야. 양주동 해독이나 달, 제일 중요. 잣까지. 고결하고 강직한 기파랑의 인품을 보여주는 거야. 눈, 반대. 아까 서리랑 같은 거, 잣까지랑 반대 화살표. 시련, 역경 다 같은 거고. 어, 눈, 눈이라도 덮지 못할 화랑의 우두머리요. 고깔이요. 화랑의 우두머리, 기파랑. 이 작품은 어때? 김한진 해독은 독백 형식으로 봤네. 그치? 양주동 해독이랑 조금은 달라, 해석이. 자, 이제 넘겨보자. 문제, 문제를 잠깐 볼까? 자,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어. 적절하지 않은 것은 찬기파랑가는 충담사의 작품으로 자신이 흠모하던 기파랑이라는 화랑의 인품, 절개, 그를 둘러싼 고난과 시련 등을 자연물에 비유했어. 자, 옳지 않은 것은 이 번부터 볼까? 냇물. 냇물의 새파란 모습은 기파랑이 맑고 깨끗한 인물이야. 맞지? 조약돌, 단단한 속성으로 보아서 강직한 인품. 맞지? 높은 곳을 향해 올라가는 잣가지. 기파랑의 절개 맞고. 추운 겨울을 상징하는 서리, 부정적인 쇠퇴 맞고. 달이 쫓아가는 구름은, 달이 쫓아가는 구름은 기파랑을 흠모하며 따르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형상화한 건 안 돼. 그 다음에 이 글에 드러난 화자의 태도. 어떤 태도야? 예찬적. 예찬적 태도잖아. 기파랑을 예찬. 자, 변영로의 논개라는 시를 보면은 논개의 애국심을 예찬한, 논개가 누군지 알지? 논개의 애국심을 예찬하는 거야.
흐르는 강물은 길이길이 푸르리니 그대의 꽃다운 혼, 논개의 혼, 어이하니 붉으랴. 강낭콩 꽃보다도 더 푸르고 그 물결이 양귀비 꽃보다도 더 붉은 그 마음을 예찬하고 있어. 논개의 이런 애국심을 예찬하는 노래. 자, 이제 찬기파랑가. 찬기파랑가는 모죽지랑가, 모죽지랑가 지난 시간에 했었던 모죽지랑가, 죽지랑을 흠모, 사모하는 노래와 성격이 똑같아. 같이 보면 좋겠네.